성당의 중앙 통로를 자유롭게 지나다녀도 되나요?
중앙 통로를 이용할 수는 있으나 그 중심에 있는 제대와 감실에 대한 존경의 표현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중앙 통로를 지나는 것을 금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중앙 통로는 전례에서 입당, 봉헌, 영성체와 같은 행렬이 이루어지는 곳이며 중앙 통로 끝에는 제대와 감실이 위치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감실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우리는 공경의 표시를 드려야 한다.
제대 앞을 지나갈 때는 제대를 향해 깊은 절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중앙 통로를 이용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불가피한 이동이 필요한 경우, 좌석 배치상 다른 통로가 없는 경우, 전례 봉사자나 안내 동선인 경우. 이 경우에도 반드시 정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바람직하지 않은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순히 가까워서 빨리 나가기 위해서 가로지르는 경우, 미사가 진행 중일 때 이동하는 것, 미사 전후 성당 안에서 대화하며 오가는 경우, 제대와 감실에 대한 절 없이 통과하는 경우입니다.
정리하자면 가급적 좌우 측면 통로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앙 통로를 이용해야 할 때는 정숙을 유지하며 제대와 감실을 향한 공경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